평강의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12월 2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님의 오심과 나심으로 인하여서 하늘의 기쁨과 평강, 감사가 충만한 오늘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119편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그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죄악된 세상 가운데 연약한 우리들을 구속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우리 주님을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를 이뤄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그 한량없으신 사랑과 은혜를 바라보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늘의 기쁨과 평강으로 우리들의 삶을 덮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요동치는 소리, 세상의 모든 분주한 소리들을 잠잠케 하시고 오늘 이 아침 다시금 주님을 바라볼 수 있으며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심령이 주님께 열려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새로운 은혜 오늘 이 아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2023년 마지막 주를 지나가게 됩니다. 영적인 결산을 할 수 있는 이 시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님 앞에 우리들의 삶을 재점검하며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이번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사 우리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렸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2장 14절부터 마지막 절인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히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2023년도 마지막 주 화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잠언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우리는 다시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참된 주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여서 요구하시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다시금 살펴보며 2023년도를 마감하게 되는 한 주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잠언서 9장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잠언서의 말씀을 오늘 이 아침으로 시작하여 이번 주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해 나갈 때 여호와를 더욱더 경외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로 우리 한 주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함께 나누는 본문 가운데는 지혜로운 자, 또한 슬기로운 자와 그렇지 못한 미련한 자, 그리고 악인과 의인의 삶의 모습을 대조하는 모습, 또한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의 삶을 대조하는 말씀들이 우리들 삶 가운데 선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결말, 각자의 삶의 열매가 비교되고 있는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진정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 의인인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삶의 열매들이 아름다움으로 나타나는 자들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언어에 관한 말씀, 교훈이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첫 구절이었던 14절의 말씀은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말 성경은 같은 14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하였습니다. 사람은 열매 있는 말을 해 좋은 것으로 배부른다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즉 경건한 언어, 선한 말은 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며 또한 미련한 자와 분노가 가득하며 지혜롭지 못한 자들의 언어들은 그들 삶 가운데 파멸과 어려움을 가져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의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나타나기 위하여 음성이나 또는 문자로 우리들의 의사를 소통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어라는 이 도구를 사용하여서 우리들이 공유하고 있는, 함께하고 있는 의미들을 서로 나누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 우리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 부름을 받은 믿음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세워졌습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 공유하고 있는 동일한 의미들을 나눌 수 있는 언어를 소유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언어는 지혜로운 자의 언어이며 또한 말씀의 사람의 언어이며 믿음의 사람의 언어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은 자들의 언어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의 성도의 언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뤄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사용하는 언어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에는 선한 파장 또는 선하지 아니한 남에게 상처를 주며 남에게 아픔을 주는 파장들과 결과들을 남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처들과 아픔은 단지 우리들 마음의 상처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육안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우리 몸의 기관의 상처로 남을 수 있게 됩니다. 최근 호주 멜버른 대학교에서 조사한, 연구한 자료에 의하면 우리가 내뱉는 폭력의 언어들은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뇌의 상처로 남게 된다고 하며 이것은 아이들의 두뇌 발달의 과정을 살펴보며 MRI로 측정이 될 수 있는 상처가 뇌에 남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 무심코 던진 말들, 우리들의 입술과 혀의 능력이 그 권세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의학계의 연구조사 결과입니다. 더욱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들의 삶을 채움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움으로 우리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선포하며 우리 서로에게 격려할 수 있는 사랑의 언어를 소유한 자들로서 우리들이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한다라고 선포합니다. 또한 19절 말씀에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뿐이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진리의 말을 하는 자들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진실된 입술을 소유한 자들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은 나의 진실이 아닌 내가 생각하기에 올바른 진실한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 입술에 우리 삶 가운데 소유한 자들로 세워지는 것이 우리가 진정 바라는 성도의 거룩한 삶인 줄 믿습니다. 매년 미국의 유명 사전 출판사인 메리엄 웹스터 출판사가 선정하는 각 해의 단어가 있습니다. 이 출판사에서 2023년도 올해의 단어로 선정한 단어는 진짜를 의미하는 또한 진본, 믿을 만한 것을 뜻하는 authentic이라는 단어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AI가 부상되고 발전됨으로써 우리들의 삶은 탈진실의 시대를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것이 진본인지 아니면 어느 것이 AI가 만들어낸, 생성해낸 결과물인지 아니면 사람이 만들어낸 작품인지 그것을 구별하기 힘든 시대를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메리엄 웹스터 사전이 선정한 2023년도 올해의 단어는 authentic, 진실인 것, 진정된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된 성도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조품이 아닌 순종, 가짜가 아닌 정품, 정품의 그리스도인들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베소서 4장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 더욱더 거룩한 진리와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기를 권면하며 4장 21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에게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그 가르침과 그 듣고 배움에 온전히 거할 것을 권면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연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들은 이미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들의 언어를 통하여서 삶을 통하여서 선포되며 또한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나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하루의 삶을 살 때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 온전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오직 살아있는 제물로서 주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경험, 나의 지식, 나의 판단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의 근본이신 주님을 바라봄으로 진리 가운데 진리를 선포하며 진리 가운데 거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가운데 오늘 이 아침 다시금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삶의 기준과 우리들의 삶을 다시금 조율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언어를 품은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한 언어를 품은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마음 깊은 그곳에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사 우리들의 언어를 통하여서 말을 통하여서 또한 삶의 행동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닮아가는 성품의 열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과 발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입술을, 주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 또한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도 마지막 한 주를 지나가게 됩니다. 올해가 마무리되기 전에 주님 앞에 청산해야 될 모든 지난날의 죄악들 깨끗이 청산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삶을 가지치게 하시고 우리 삶을 기경시켜 주시사 아름다운 결산을 할 수 있는 이번 마지막 한 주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불필요하고 죄악된 모습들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제거할 수 있도록 새로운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아침도 함께 중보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열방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평강의 왕으로 임하신 주님, 주님께서 온 열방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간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온 열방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사 전쟁이, 고통과 아픔, 기근, 자연재해, 주님 그 모든 땅에, 그 모든 나라에 주님의 평강과 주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열방 가운데 영적인 각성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파송된 선교사님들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을 통하여서 열방 가운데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원을 보호하여 주시고 신변을 지켜주시며 건강을 지켜주시며 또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북녘 땅을 향하여서 또한 기도하기 원합니다. 추위와 굶주림, 억압과 고통 가운데 있는 북한의 모든 형제 자매들, 동포들, 또한 믿음의 지하교회의 성도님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빛을 그 땅 가운데 비춰 주시옵소서, 복음 통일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거룩한 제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결실의 계절과 결말의 시즌을 맞이하며 온 교회가 주님께서 찾으시는 열매, 계속 남은 열매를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삶을 청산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가지치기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기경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2세, 3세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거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품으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나가는 다음 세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자녀들로부터 장성한 자녀들까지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외하는 우리 자녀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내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되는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중고등부 자녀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또한 말씀을 선포하는 디로 전도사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그들의 영혼들을 깨우는 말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환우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치유하심과 강건케 하심이 환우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사 강건함을 입어 거룩한 전에 뛰어나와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그 구원의 날, 치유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중보기도 제목을 함께 주님 앞에 아뢰며 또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아뢰며 응답받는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